작가 명진 이성숙 선생님을 모셨습니다.
이성숙입니다.
최근에 바람에 마음을 맡기다라는 책을 내셨어요, 작가님.
다섯 번째 책인데요. 서점에서 사람들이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했고, 이 책이 여행 안내서는 아니고요. 여행 에세이죠. 말 그대로 그 현장에서 그 장소에서 감정, 그걸 중심으로 쓰인 책입니다.
외로움과 자유에 대한 얘기도 좀 넣으셨다고요.
책 제목이 바람에 마음을 맡기다잖아요. 제목을 의도하고 쓴 건 아닌데 책을 이제 만들어주신 우리 편집자분께서 원고를 다 읽고 나서 이 속에 바람이 있네요. 그래요. 아, 그런 것 같아요. 해서 제목이 바람에 마음을 맡기다로 결정이 됐고, 바람이라는 게 우연이잖아요. 이 여행이 출발 전에도 육십 일치를 사실은 계획을 짜고 떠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. 결국은 열흘치 정도만 숙소를 예약을 하고 출발을 했어요. 내일 어디 가지? 이걸 오늘 저녁에 결정하는 식으로 다녔어요. 맡기다라는 것도 상황을 수용한다는 그런 뉘앙스가 좀 있잖아요. 제 여행이 그런 형태였던 것 같아요. 갑자기 네.
사람들이 서울 떠나면은 사람 조심하라고 말씀하셨다고요.
네. 네, 맞아요. 조심해라, 진짜. 소매치기도 너무 많다. 실제로 제가 여행지에서는 너무나 좋은 사람들을 만났고 책 속에 다 있어요, 여러분.
그 말씀을 들으니까 저도 책을 읽고 싶은데요.
가까운 사람한테 상처도 받지만 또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도움도 받잖아요. 제가 여행에서 만난 사람들은 내 마음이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, 그분들한테. 그런 마음이 그냥 이심전심 다 전달되는 것 같아요. 한 번은요, 브루노에 내렸는데 가방을 놓고 내려가지고, 아, 진짜 찾았잖아요. 유럽에서 가방 찾는 건 거의 가능하지 않다고 하는데, 세상에는 좋은 사람이 많은데 좋은 일은 이렇게 세상에 드러나지를 않고 나쁜 일은 막 크게 보도되고, 그래 사람에 대해서 겁먹었던 것 같아요. 그 앞에 있는 세 권의 책은 전부 에세이집이거든요. 벌써 재작년이죠. 해가 바뀌었으니까. 에이아이가 막 크게 보도되면서 글쓰기 세계에는 에이아이가 얼만큼 침투해 있나, 나는 얼만큼 이 친구를 활용할 수 있나 궁금해졌죠. 에이아이를 가지고 저도 책을 한 권 쓴 거예요. 에세이를 이렇게 쓰다 보니까 여행기를 좀 쓰고 싶어지는 거예요. 이번에 이 육십 일 여행은 여행 에세이죠. 말 그대로 쓰려고 작정을 하고 떠난 여행이었어요. 아, 작정하고 써보자 하고 떠났었고, 여행을 갔다 오면 글이 나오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렇지가 않고 여행하는 동안 제가 정말 힘들었던 게 그날그날 기록하는 거였어요.
네, 이게 여행기이지만 사실은 육십 일간의 일기장이라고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 네.
그리고 매일 밤 그 글을 쓰셨다고요.
네. 네. 매일매일 썼어요. 그러니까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숙소에 올라오면은 그때부터 사진 정리하고 그날의 감정 같은 거 사진에 다 메모하고 그거를 매일 기록을 하고 수고했던 결과가 지금 책이 된 거죠.
단체 여행을 자주 가셨다가 이번에는 혼자 다녀오셨나 봐요.
네. 그러니까 여행기를 쓰기 위해서 의도한 거였죠. 작가 활동을 시작하면서 세상에 나온 건데 그 전에는 정말 전업주부로만 너무나 소극적으로 살았단 말이에요. 세상에는 씩씩하고 용감한 사람도 많지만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 더 많지 않을까요? 유럽 여행, 도시 여행이었지만 오지탐험만큼 힘들었어요. 저는 집을 떠난다는 것 자체가, 그리고 다음에 어디서 자지? 이런 숙소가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떠난다는 거 그 자체가 너무나 모험이었어요. 저는 그 모험을 해보고 싶었던 거죠. 성공적으로 한 것 같아요.
그러면 일단은 여행기를 쓰시기 위한 게 목표이셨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오래전부터 소설도 쓰고 싶으셨다고요?
제가 소설로도 등단을 했거든요. 그러고 나서 단편소설 네 편을 발표했는데, 이번에 제가 갔던 도시가 한 오십여 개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프라하를 좀 말씀을 드리면, 카프카를 주인공으로 한 소설을 좀 쓰고 싶은 욕심이 오래전부터 있었어요. 뭐 인터넷 자료 같은 거 찾아서 쓰고 싶지는 않았고 프라하가 몹시 보고 싶었어요. 갔다 와서 썼습니다, 소설을. <laughs> 카프카를 주인공으로 한 소설이 한 편, 단편이에요. 음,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제일 힘들으셨던 거는 매일 기록하시는 거
매일 기록하는 거, 무거운 가방 끌고 다니는 거.
좋으셨던 거는요?
좋았던 거야 뭐 매 순간 너무너무 좋았고, 당황스러운 순간에서 도움을 너무나 아무 대가 없이 저를 도와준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감동이 정말 지금도 제가 사람들 만나면은 그 얘기를 하거든요. 정말 좋은 사람들이 많고, 모험적인 여행을 하고 싶으시면요, 마테호른 가보시라고 말하고 싶어요. 그 새벽에 일출이 너무 진짜 숨막히게 <laughs> 멋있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장소는 나자레, 포르투갈의 리스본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어촌 마을이에요. 그 한낮에 파도가 빛으로 반짝이는 파도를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 나자레가 서퍼들의 또 성지래요. 파도가 여름에 어, 전 세계에서 파도가 가장 높이 치는 곳이 나자레 바다래요. 제가 책에는 청춘의 바다라고 썼어요. 너무 멋있는데 사실은 숨겨두고 싶은 곳이에요. 저만 알고 싶은 곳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좋은 데 너무 많았죠.
근데 여행이 깨달음을 주실 수도 있으실까요?
인천에서 리스본을 가는 동안 비행기에서 <laughs> 페르난도 페소아의 산문집 불안의 서라는 책을 다 읽었어요. 제 여행이 그 불안의 서를 끼고 다녔던 것 같아요. 이 사람은 어, 여행 갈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했어요. 여행은 물리적인 이동이 아니라 나를 떠나는 것이다. 그 문구에 꽂혀가지고 저도 다니면서 걸어다니면서 계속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. 우리 평범한 주부들이 그 일상에서 나를 위한 시간, 나 온전히 나한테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게 참 쉽지가 않아요. 제가 제 여행도 그런 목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내 속으로 침잠하고 싶은 거. 이 여행이 좋았던 거는 육십 일이라는 한정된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내 맘대로 쓸 수 있었다는 거죠. 쉬고 싶으면 쉬었고 걷고 싶으면 걸었고. 네.
다시 그 여행지에서 만나고 싶은 순간도 있으실까요?
진짜 너무 많지만 아주 따뜻하게 남아있는 게 빌바오에서 그날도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. 우산을 들고 다니면 제가 사진도 찍어야 되잖아요. 우산 들고 사진 찍고 이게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우산을 안 들고 그냥 비를 맞고 다니는데 그날 호텔을 나서려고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저도 이제 문 앞에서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고, 로비에 이제 사람들이 또 손님들이 몇 사람 앉아 있고 한데 프런트에 있는 그 직원이 아, 안 된다고 저를 엄청나게 말리면서 우산을 가지고 나가라고. 아니, 나 싫다고. 그러고 나가려고 그러니까 아이 또 불러요. 또 우산을 가지고 나가라고. 아, 이제 머뭇거리다가 우산을 들고 결국은 길을 나섰죠. 나서는데 뭐 하이파이브 해주고 잘 갔다 오라 그러고 남동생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
그 빌바오 호텔이 어, 스페인에 있다고 들었는데 그러면은 Spanish로 그렇게 말씀을 아,
네, 네. 아니요, 영어로 하죠. 그 유럽 여행은 영어가 대충 통해요. 그 동유럽으로 넘어가니까 영어가 좀 어렵기는 한데, 어, 서바이벌 하기에도 뭐 유럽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책을 읽으신 독자분들이 대체적으로 작가님이 참 멋있다라고 표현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근데 스스로도 그렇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.
제가 멋있다라고 느낀 것보다는 저는 스스로 참 대견하다, 이런 생각을 순간순간 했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되게 소극적으로 살아왔던 사람이라 혼자 뭘 잘 해내지를 못하는데, 그래서 출발할 때는 가다가 힘들면 집에 오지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육십 일을 마쳤잖아요. 해낸 제가 참 귀하게 느껴집니다.
이 책을 쓰시기 위해서 여행을 다녀오시면서 선물이라고 느끼셨던 게 혹시 있으실까요?
음. 선물은 정말 많았죠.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, 그런 깨달음을 가졌던 거, 나를 위한 시간을 내가 온전히 사용한 그 기회를 가졌다는 것도 저로선 선물이었고, 여행을 하고 나서 성격이 바뀌었어요. 껍질 속 달팽이 같이 이렇게 위험해 보이는 순간은 피해 다니고 이렇게만 살았는데, 지금은 여행지에서는 제가 먼저 말 걸고 그러지 않으면 아무도 저한테 말 걸어주지 않잖아요. 근데 그런 일을 육십 일 동안 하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누구한테 먼저 인사도 하고 말도 걸고 멋진 제가 됐죠. <laughs> 네.
그럼 앞으로는 또 어떤 책을 쓰시고 싶으세요?
장편 소설 한 편이 거의 완성돼 있어요. 소설집을 내고 싶죠. 네.
이번에 쓰신 책의 여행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로 그럼 정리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여행은 아, 물리적으로 장소를 꼭 이동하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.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한번 두고 볼 수 있는 기회, 그것이 집에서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여행이라는 걸 어떤 장치를 한 거예요. 저, 제 경우에는. 근데 여러분들도 꼭 뭐 해외여행이 아니어도 괜찮아요. 동네 한 바퀴를 도는 것도 내 마음가짐에 따라서 여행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
육십 일간의 여행이라고 하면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드셨겠어요.
음. 음, 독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사실 그거더라고요. 제가 떠나기 전에는 이렇게 안내를 받았어요. 한 달에 천만 원 정도를 사용한다. 보통 배낭여행하는 사람들이. 그러면 두 달이니까 이천만 원. 그래서 제가 집에서 그걸 기준으로 한번 짜봤어요. 숙소 대충 얼마, 뭐 입장료 얼마, 대충 해보니까 한 천오백만 원 정도가 나와요. 그래서 그러면 예비비 이백만 원 정도 해서 천칠백만 원 정도면 되겠다. 어, 그러면 나도 이천만 원이면 되겠다. 그랬는데 실제로는 너무 많이 썼어요. 삼천오백만 원 정도 쓴 것 같은데, 처음에는 제가 게스트하우스를 잡았거든요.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주소가 잘못되는 경우도 있고 집 찾는 것도 너무 어렵고, 나중에는 이제 호텔을 막 가기 시작했어요. 숙소도 많이 들었고, 이 체력이 좀 이제 <laughs> 저질이다 보니까 가방 끌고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택시를 많이 탔어요. 시내 이동할 때는. 그래서 택시비도 많이 들었고, 음식도 그 젊은 그 배낭여행하는 친구들은 뭐 햄버거도 뭐 사흘 내리 먹어도 괜찮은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. 식비도 예산보다 엄청 많이 들었고 돈을 좀 많이 썼어요.
근력 운동 한다고 막 운동하잖아요. 종아리 근육도 키워야 되고 자신감, 용기, 마음의 근육을 다지는 일이다. 세상을 헤쳐나갈 수가 있잖아요. 도구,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그 마음의 장치들, 그것을 마련하기에 낯선 곳에 자기를 떨어뜨려 보는 그 방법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
이번 책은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내게 되셨고 마지막에 책을 내시고 나셔서는 독자분들과 북콘서트도 하셨고 그리고 여행지에서는 사람들의 온기도 느끼셨고 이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다 사람들과 함께 하셨네요.
음. 네. 음. 네, 맞아요. 그림 전시회를 가도 풍경화 속에 사람이 한둘 있는 그림을 제가 좋아해요. 사람이 있어야 그 속에 이야기가 만들어지지 않아요? 카프카가 있어서 프라하가 더 정감이 있고, 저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요즘은 취미로 살사 댄스도 하신다고 하고
아, 이거 비밀인데요. <laughs> 어, 북콘서트 때 여러분들한테 어떤 좀 재밌는 이벤트를 보여드릴까 싶어서 생각을 하다가 주변에 마침 이렇게 또 살사를 잘 아는 교수님이 계셨어요. 근데 그분이 또 가르쳐 주신다고 해서 제가 살사를 좀 배웠죠. <laughs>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예전에는 주부로 계셨다가 책을 내시면서 이제 세상에 여행도 다녀오시고 또 이렇게 활동도 활발하게 하시고 이제는 춤도 추시고 삶이 참 책을 쓰시면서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네. 네, 맞습니다. 그 책을 쓴다는 거는 어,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읽어주면은 그거보다 더 기쁜 게 없지만 책을 쓴다는 그 행위 자체가 자기를 다듬는 작업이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. 여러분들도 글쓰기 해보세요. 제가 지금 강남역 부근에서 문예살롱이라는 거를 운영하고 있어요. 문예살롱이 한 달에 한 번씩 매월 첫 번째 주 월요일 날 열리는데 여러 가지 인문학 이야기도 하고 책 쓰고 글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오셔서 도움받고 제가 또 강의도 해드리고 하면서 책을 쓰시는데요. 어, 이렇게 나는 글 못 써 해도 상관없어요. 그거를 쓰는 그 행위 자체가, 정돈을 하는 것 자체가 자기를 계속 다듬는 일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책을 쓰기 원하시면은 또 제가 코치를 해드리죠.
어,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너무 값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, 작가님.
음, 네네.
네, 오늘도 시간 함께 내주신 와이씨엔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명진 이성숙 작가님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시간 정말 빨리 갔습니다.
네, 저는 서연지 엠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